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간이수전설비 결손도에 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 문제가 여러분 이제 새롭게 나온 문제입니다. 문제 배점은 십이 점 정도였다고 하네요. 십이 점이었고 여러분 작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양가로 일 번부터 양가로 사 번까지 이렇게 작은 문제가 있고요. 이럴 때는 보통 이제 부분 점수가 당연히 있죠. 부분 점수가 당연히 있는데 어, 쉽게 생각하면 한 문제당 삼 점짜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곱하기 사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부분 점수가 있고요. 자, 새로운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양가로 일 번부터 양가로 사 번까지 전체가 새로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한두 개 정도가 좀 새로운 유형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림은 우리 수험생들한테 직접 들어서 여러분 복원한 문제예요. 그래서 약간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동글뱅이 A인데 동글뱅이 A는 에이아이에스에스라고 복원을 했어요. 어떤 분들은 아닙니다, 에이에스에스였습니다 라고 하시는 우리 수험생님도 계셨어요. 근데 사실 에이에스에스나 또는 에이아이에스에스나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 문제를 풀 때 키워드는 아닙니다. 그래서 상관없다. 자, 그 다음에 동글뱅이 B가 있어요. 동글뱅이 B가 있는데 그게 이제 피레기 밑에 일종 접지 하죠. 그 일종 접지 그 근처에 동글뱅이 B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엠오에프가 보이고 엠오에프 옆에 전력량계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변압기가 있습니다. 변압기가 있는데 그 변압기 용량이 칠백 킬로볼트 암페어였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고요. 일 차 측은 이백이십구였대요. 그리고 이 차 측의 전압이 삼백팔십에 이백이십 볼트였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기중차단기 보이고요. 기중차단기 밑에 뭐가 있냐? 여러분 씨티가 있었어요. 자, 씨티가 있었고 그에 딸린 게 오씨알이나 오씨지알 이러한 보호계전기들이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하라는 글자도 있었다고 해요. 자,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양가로 일 번부터 한번 접해서 풀어볼 텐데요. 자, 먼저 양가로 일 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양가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동글뱅이 A를 얘기했어요. 자, 동글뱅이 A가 뭡니까? 그쵸? 에이아이에스에스 또는 에이에스에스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에이에스에스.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에이아이에스에스나 에이에스에스나 큰 차이는 없어요. 자, 에이아이에스에스의 수전 설비는 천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일 경우에 자, 사용하고, 그죠?
자, 간이수전 설비는 언제 씁니까? 그쵸? 용량이 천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인 경우다라고 해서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숫자 충분히 쓰실 수 있었을 거고요. 자, 그럼 만약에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인 경우에 에이에스에스 대신에 무엇을 쓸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자, 무엇을 쓸 수 있습니까? 그쵸? 바로 interrupter 스위치를 쓸 수가 있다더라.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 여러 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를 초과하면서, 얘를 초과하면서 천 킬로볼트 암페어, 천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인 경우에는 반드시 뭘 쓰라는 거예요? 에이에스에스를 써라 이런 이야기고, 자, 그러면은 얘보다 낮은 그럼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인 경우에는 무엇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interrupter 스위치를 사용할 수 있다. 이거 여러분 한글로 적으셔도 한글로 적으셔도 정답이 됩니다. 또는 이거 풀어서 interrupter 스위치 영어로 쓰셔도 당연히 정답이 되겠죠. 자, 양가로 이 번 가도록 할게요. B의 접지선의 굵기를 계산하는 경우에 과전류 차단기는 정격전류의 몇 배? 이십 배. 이십 배. 자, 내선 규정 이야기죠. 이십 배에 몇 초 이내? 그쵸? 영 점 일 초 이내에 끊어져야 한다. 그리고 허용온도 몇 도씨? 자, 백육십 도다. 그래서 요거는 여태까지 나왔던 기출문제 이러한 문구들이 나오는 것들이 몇 문제 꽤 되죠. 예, 거기서 계속해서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기억하셨다면 이 문제는 맞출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좀 쉬운 문제는 아니죠. 그래서 별표를 칠게요. 이 문제는 어려웠던 문제다. 자, 그 다음에 양가로 삼 번. 요 사, 양가로 삼 번도 좀 어려웠던 문제죠. 자, 양가로 삼 번 보시면 C는 변압기 이 차측 개폐기 에이씨비이다. 그죠? 기중 차단기입니다. 이랬을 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예요? 보호 요소 세 가지를 쓰세요. 자, 요게 좀 애매하죠? 표현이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도 저희는 뭘 써야 돼요? 그쵸? 모범 답안을 내야겠죠. 자, 모범 답안을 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모범 답안이 자, 어느 정도의 타당성이 있으면 아마 정답 처리가 어지간하는 거는 다 되지 않을까. 예, 개인적인 저의 사견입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씨비는 여러분 선로나 부하를 보호하기 위한 보호기죠. 근데 보호를 하는데 어떤 거에 대해서 보호를 하는, 보호를 하는 겁니까? 그렇죠. 바로 사고에 대해서 보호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고의 종류가 한 가지예요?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죠. 그, 그 중에서 반드시 갖추었으면 하는 그 요소, 그것을 보호 요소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특별고압 간이수전 설비 결손도에서 여러분 어떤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 파워퓨즈 등의 결상사고에 대한 대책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상계전기나 이런 것 등을 설치해서 결상사고에 대한 보호 능력이 있어야 된다. 이런 문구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에이씨비는 결상사고에 대한 보호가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단락사고에 대한 보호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과부하에 대해서 보호할 수 있어야겠죠. 단락사고에 대해서 보호를 못하면 그건 차단기가 아니죠. 예. 그래서 과부하, 단락보호, 결상보호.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저는 모범 답안으로 선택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양가로 사 번이 조금 여러분 핫해요. 핫하라는 게 뭐냐? 선생님 이건 정답이 아니에요? 저건, 저건 정답이에요? 뭐가 정답이에요? 예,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자, 보시면 동글뱅이 D가 변류기죠. 씨티입니다. 그 씨티 옆에 보시면은 이 차 측에 오씨알과 오씨지알이 있었고요. 자, 그것의 변류비를 구하시래요. 자, 그럼 변류비는 몇 대 몇인데 이 차 측은 항상 오 암페어입니다. 이때 일 차 측 정격값을 문제에서 줬어요. 얼마 줬느냐? 천짜리 줬고 천이백짜리 줬고요. 천오백짜리 줬어요. 그 다음에 이천짜리 줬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 선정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 차 전류는 오 암페어이다. 여기서 여유배수 얼마 줬습니까? 일 점 이오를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먼저 씨티비를 선정할 때는 씨티 일 차 측에 흐르는 부하 전류를 계산하셔야겠죠. 그 부하 전류가 어떻게 계산돼요? 예, 이렇게 계산되죠. 왜? 씨티가 변압기 몇 차 측에 있어? 이 차 측에 있죠. 그러니까 전압, 선간전압 얼마? 삼백팔십 넣어야 되고. 자, 변압기 용량 칠백 킬로볼트 암페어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칠백 곱하기 십의 삼승까지 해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유배수 일 점 이오를 곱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지. 잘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계산값이 얼마가 나왔냐? 천삼백이십구 점 사이사가 나와요. 여러분들도 계산기를 두드리시면 이 정도 나올 거다. 여러분 한번 두드려 보세요. 이게 나오는지. 자, 그리고 나서 이 값을 가지고 주어진 얘와 얘 둘 중에 하나를 선정해야 되는데 음, 이런 경우에 참 애매해요, 숫자. 그래서 실제 실무에서는 이럴 경우에는 천이백 대 오짜리를 선정하기도 하고요. 천오백 대 오짜리를 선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당연히 둘 다 정답이 된다. 자, 자 보시면 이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계산을 하셨어. 계산을 하고 시험지 정답지에다가 천 대 오나 예를 들어서 얘나 아니면 얼토당토하는 얘를 선정하잖아. 그럼 여러분 점수가 어, 받지를 못하겠죠. 예. 즉 완벽한 점수를 못 받죠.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여러분께서 선정하면 안 되는 값이고 얘나 얘를 선정하시면 되십니다. 좀 짜릿하게 설계를 한다면은 천이백 대 오로 가는 거고요. 자, 좀 넉넉하게 간다면은 천오백 대 오로 가시면 되십니다. 천이백 대 오냐 천오백 대 오냐 상관이 없어요. 실무에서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자, 이유를 하나 좀 보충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씨티를 이렇게 선정하고 여기에 오씨알이 달렸다고 할게요. 오씨알.
자, 그러면은 어, 일 차 측에 전류가 흘러요. 일 차 측에 전류가 흘러요. 자, 만약에 내가 천이백 대 오로 선정을 했어요. 그럼 여기에 천이백 대 오로 선정했어요. 그러면은 이런 얘기야. 일 차 측에 천이백 암페어 정도가 흘러야 이 차 측에 오 암페어 흐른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맞죠? 그럼 거기에 따른 알맞은 오씨알의 탭값을 선정하면 되는 거죠. 그죠? 탭값만 조정해주면 돼. 탭값만. 그럼 만약에 이러한 경우에 어 나는 좀 여유 있게 어 싫어. 나는 예를 들어서 천오백 대 오짜리를 선정할게. 자, 그랬을 경우에는 일 차 측에 천오백 암페어 정도가 흘러야 이 차 측에 몇 암페어 흐르는 거예요? 오 암페어 흐른다 이런 얘기죠. 이해 가십니까? 그러면은 천이백 대 오짜리로 씨티를 선정하게 되면 오씨알의 탭이 천오백 대 오짜리로 선정한 것보다 더 높게 탭값이 올라갈 수가 있을 거고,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탭값은 오씨알의 탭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있다고 여러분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이짜리로 선정하냐, 삼짜리로 선정하냐, 사짜리로 선정하냐 그 정도 적당한 범위 내에서 선정하게 되기 때문에 요거나 요거나 큰 차이는 없다더라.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다 막 싸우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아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 있다. 자, 그래서 요 정도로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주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내선 규정에 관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가 여러분 이번에 새롭게 나온 문제죠. 새롭게 나온 문제면서 여러분 오 점이네요. 예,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짱돌 문제가 된다더라. 좀 틀려라 하고 낸 겁니다. 그래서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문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적으시오. 여러분 요거는, 요거는 여러분 시험 문제에 안 적혀 있었어요. 예, 요건 안 적혀 있었고 제가 참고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적어 놓은 겁니다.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께서 어 선생님 이게 도대체 규정이 어디 있는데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어, 그래서 혹시 물어보실까 봐 제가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사천백, 사천백구십오 다시 일부터 삼까지가 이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또는 어, 뭐 일부터 보셔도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설비 기준으로 따지면은 이백사십삼 조에 좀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자, 전기 방식 설비의 전원장치란 요것, 자, 절연변압기, 정류기, 개폐기, 그 다음에 과전류 차단기를 말한다 라고 딱 적혀 있어요. 물론 말한다라고 저는요, 이 규정을 그대로 어떻게 그대로 따온 거예요. 여기 있는 규정을. 어, 주 해설에 나와 있어요. 주 해설에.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래서 똑같이 따온 건데, 자, 어떤 분들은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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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으로 구성되며, 그 말이 이 말이지. 예, 같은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복원을 해봤고요. 자, 전기방식 회로의 최대 사용전압은 얼마? 자, 육십 볼트. 자, 그래서 요거는 좀 안타깝지만 많이들 틀리셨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요 문제 말고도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다른 문제들 맞추셨으면은 육십 점이 넘지는 않았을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상당히 이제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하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내세요.